왜요? 졌어요? 다시 해봐요.
아니 진 건 아니에요. 아 그냥 아, 팔씨름 아니지.
팔씨름 팔씨름해요 팔씨름.
아 발을 넘기는 거.
아니 이 해봐.
발을 넘기는 거 나 정말 잘하거든.
어? 어 저기 한번 해보세요.
뭐요? 저요?
어
뭘요?
아, 두 분이에요, 두 분이.
정통 뭐 진짜.
응, 한번 해봐.
아니
아 근데 아니 이분 좀 쉬셔야 돼. 이분 좀 쉬셔야 돼.
아니 하면 뭐 어때요?
니 니가 해 니가.
어 이분 좀 쉬셔야 돼.
왠지 왠지 등산 엄청 하셔갖고 다리 셀 것 같아.
어. 두 분, 두 분, 두 분 해야 돼. 두 분 해야 돼. 두 분. 왜냐면 이 친구가 보통 아니거든요.
둘이 둘이.
정통 우파인데
허벅
이야,
장난 아니에요.
허벅지 힘 좋아?
응.
그냥 뭐 왜요?
어, 오, MZ 세대하고 MZ 세대하고 붙어봐.
바- 바로 스캔했어.
20대의 힘을 보여줘.
아 둘이 붙으라고 둘이.
응?
어, 왜, 왜, 왜 피해?
우리 한 번씩 이렇게 하체 단련시켜줘야 돼요.
20대 정통 우파의 힘을 보여줘.
시원하게 해가지고 다시 바로 마시면 팔씨름 아니야?
그 저기다 그 영화 있었잖아.
어, 한번 해보세요.
그 뭐였지?
어?
한번 해보세요.
뭘 해 그걸 아, 둘이서 해 둘이서
아니 이분은 쉬라고 두 분이 하라고 두 분이. 아 왜 자꾸 어 두 분이 해 그냥.
어, 의자가 없잖아.
아니야 빨리.
들고 와. 어 이거 앉아 이게.
어 이쪽 이쪽으로 이동하세요. 어.
아, 와, 앉아봐, 그러면.
우리 하체 단련시켜야 돼. 우리 전투연이야.
남 기자님, 지, 어?
우리 전투연이야.
남 기자님 질까봐 지금 이러는 거야? 질까봐?
내가 진 걸로.
아 재미없다.
에이, 재미없다.
기를 쓰고 해야지. 기를 쓰고 해야지.
에이, 에이.
승부욕이 없네. 아 재미없다.
그러니까.